오늘은 제가 이 얼마 전에 지인이 이렇게 주신 백합구근인데 이 아이들을 보관을 할 수가 없어요. 이렇게 싹이 나서 옥상 화분에 심기에도 조금 어중간하고 해서 제가 건너편 밭에다 한번 심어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지금 다 이렇게 싹이 나가지고 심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이게 겹이라고 들었는데 심어서 내년에 꽃을 예쁘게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밭으로 고고 갑니다. 자, 이렇게 땅은 오전에 이렇게 조금 골라 두었고요. 그러면 하나씩 조금 깊게 묻어야 될 것 같아서 잠깐만요. 이 조금 뿌리를 정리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. 뿌리가 조금 그래서 뿌리 정리하고 심어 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하나씩 넣어 보겠습니다. 조금 간격을 두고 이렇게 해서 흙을 덮겠습니다. 싹이 나와 있어도 그냥 다 덮을게요. 이렇게. 그리고 또 다음. 엄청 더워요 지금. 지금 이때 안 하면 할 시간이 없어서. 아, 야옹이가 땅을 팠어. 응가를 할지 모르겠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또 이 색깔이 조금 다르니까 이렇게 해서 덮어주고, 덮으시고 또 나머지 아이들 또 이쪽으로 또 심어 보도록 할게요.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 지금 햇빛에 반사가 돼가지고 제 눈에는 지금 하나도 안 보여. <gasps> 가보자. 새 뿌리가 남았네요. 딱 이렇게 딱 심으면 될 것 같아요. 심고 여기 있던 흙은 또 여기다 위에다 이렇게 부어주고, 화면이 많이 흔들립니다. 죄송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다 심었습니다. 여기다가 야옹이가 들어와서 응가하지 않게끔 가시를 이렇게 얹어 두겠습니다. 아, 이렇게 백합구근 또 심었네요. 아, 예쁘게 잘 자라라. 그리고 여기 백합, 제가 얼마 전에 이렇게 심어두었었는데, 어머, 얘네들이 지금 꽃대가 올라오네요. 꽃대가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. 근데 제가 원하던 백합이 아닌 것 같아요. 지금 이렇게 이제 초기 올라오는 애들은 또 색깔 또 다른 아이들인데, 뭔가가 잘못된 것 같기도 하고, 하여튼 꽃이 피어보면 알겠죠. 유메 이 아이도 친구가 보내준 아이인데, 지금 분갈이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계속 예쁘게 꽃을 피워주고 있네요. 내일 비 소식이 있어서 비가 안 맞는 곳으로 넣어야겠어요. 또 비 맞으면 꽃봉오리들도 조금 그식이 될까봐 안으로 넣어야겠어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새깃 유홍초. 제가 작년에 이렇게 <clears throat> 씨를 뿌려 두었었는데 이렇게 지금 줄기는 엄청나게 지금 뻗어나갔어요. 엄청나게 뻗어나갔는데 햇빛이 부족해서인가요? 꽃이 그렇게 많이 피지를 않네요. 그리고 여기 바다와 정원 언니가 보내주신 하늘마, 잎은 진짜 무성한데 안 연다 안 연다 하고 봤더니 지금 현재 이렇게 하늘마가 열렸어요. 보이나요? 여기도. 밤사이 비가 제법 많이 내렸습니다. 아침에 또 이렇게 보니 또 호야꽃이 또 이렇게 또 한 송이가 또 예쁘게 또 피었네요. 네, 오늘도 어제 비가 많이 내렸는데 오늘 또 비가 이렇게 계속 내리고 있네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